아, 이 덱 너무 쓰레기야. 아무리 봐도 개쓰레기야 이거. 어? 이거 한 번 성공하면 바로 손절할게요. 저거 뭔 덱인지 나도 궁금하긴 하지 않았는데. 어, 안 궁금했어. 드루는 별로 안 궁금해. 음. 신격 성공하고 버리시면 내일 아침에 성공하나요? 곧 성공할 거예요. 자, 빨리 빨리 성공해서 넘어갈게요. 한 두 판 이내면 성공하겠죠? 음. 고수사의 가오타를 안 바를 수가 없었어요. 예, 어차피 못 죽였잖아. 결국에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, 삼 드로, 사, 오 드로, 자연아 똑같이 따라와. 별로 다를 게 없어. 가오타를 못하면 핸들을 못한 거라. 왕파이려나? 음. 아니 내가 신격이 두 개 탈 줄 아냐고. 어? 시르벨라가 탈 줄 아냐고. 어? 자연아가 핸드에 있어도 야 있어야 되고, 어? 조건이 너무 까다로운데 내가 그걸 해야 되냐고. 어? 생각을 해봐. 내가 뭐 백 등 랭크면은 모르겠어 내가. 어? 하나라도 타면은 답이 없으니까. 근데 아니잖아. 어? 저 친구 내 덱 뭔지 아직 모르는데 내가 오 급에서 그 짓을 해야 돼?
출신의 남자가 있었어.
사 급에서? 오 급도 아니야. 사 급이야. 응? 그래서 내가 졌다고 뭐라 했어? 지면 진 거지. 왜 이렇게 과몰입하세요? 네? 제가 과몰입했죠? 죄송해요. <clears throat> 저 이제 이거 하나 또 태울 거예요. 태워도 될까요? 또 태우면 또 과몰입 하겠죠? 예, 안 태울게요. 이거를 태워? 그래서 졌다. 넌 이길 수 없다. 이러기 때문에 과, 과몰입 안 할게요. 동전 쓰기 잘했다. <laughs> 이렇게 이득 교환할 수 있을 줄이야. 나도 신격이 눈에 보이긴 해. 냉정하게. 하, 그래요. 이러고 넘기자.
내 거미줄에 온 걸 환영한다. 이 친구 혼내기.
뭐가 타나 보자.
영능 가도탈하고 무기 떼고 변신하고 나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혼절 맞을 거라서. 뭐 켈레 쓰면 혼절이 없겠지만. 어서오세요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얘 나와서 곰팡이 바를 가능성 좀 높은 것 같아. 혼절. 뇌절해버렸다. 거미가 몇 마리일까요? 두 마리. 냉혈. 아니 여섯 장 들어가서 그러려니 해. 이거 근데 다음 턴에 죽을까봐 걱정은 되네요.
빛의 정 허상일 뿐이다. 내 손에 쓰러져.
이거 죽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. 근데 광기 축소 강사한다고 이길 수 있는 게 아니라서 변신을 못해 안 그러면.
이건 어떨까?
또 전질이야?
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.
엘프 음악가. 광기 축소 강선 하면 딱이네.
이 친구 혼내기.
이거 잠깐 할게요. 해야 될 것 같아. 이거는 죽을 가능성이 꽤 있어서 <laughs> 리로이를 가져왔을 가능성이 높거든요. 엘프 음악가로. 왜냐면 두 장은 지금 팔도레이고 그럼 덱 여덟 장이야. 냉혈 한 개에 절개 두 개가 있어. 아, 너무 위험합니다. 아이씨.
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.
내 손에 쓰러져라. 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이 마지막 장관도 그냥 써버리겠습니다. 아니 이게 무슨 쫄보 판단이야. 너 몇 등이야? 어? 저번 시즌 몇 점 모았어? 몇 점 모았는데 왜 자꾸 뭐 말도 안 되는 소리, 죽었으면 또 아니랬다 이럴 거면서 뭘 쫄보래. 어? 야 씨, 딜카드가 세 개가 안 나왔는데 덱 여덟 장 남았는데 어? 이걸 안 죽어? 너 몇 점인데? 너 그렇게 잘해? 아 열받네 정말.
박살내는 거.
아이씨, 선 넘지 마세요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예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아니 어이가 없잖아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아 열받기 싫이. 씨. 뭐 대도 않는 소리를 해야지. 씨. 음...
회장님 좋아하냐?
안 그래도 삼십육 점이나 해가지고 플레이오프 못 가서 빡쳐 죽겠는데. 어? 아이 정말. 왜 이것도 죽었냐? 왜 그래? 너 죽기 뽑았니? 그냥 뭐 뭐야? 깜짝 놀랐잖아. 죽은 줄 알았는데. 근데 진짜 안 죽긴 한다. 아까부터 저 호랑이 시르밸라 맨 밑에 있어.
내 손에 쓰러, 내 손에 쓰러져라. 박살내는 거 재밌.
저 제 생각인데 저 이것도 죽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해서.
내가 더
아, 죽어도 별로 안 이상할 것 같아. 살았어.
내 손에 쓰러져라.
아제로스는 정화될 것입니다.
그냥 때려잡을 것 같은데? <laughs> 식인꽃.
놀라워.
아, 야, 진짜 이거 신경 나오면은 킬각이 확정치가 않잖아. 아, 돌아버리겠네.
내게 어떤 재주가 있는지 넌 꿈에도 모를 거야.
야, 깐 거 눈눈이야. <laughs> 야, 깐 거 눈눈이라고. 기우가 눈눈이라고, 눈눈. 일 번 무승부, 이 번 시르벨라를 뽑아서 시르벨라로 이거 얘네들 잡고 하는 건데, 아 근데 얘가 하나라. 그래. 근데 여러분 이거 무승부도 반반인 거 아세요? 예?
고마워. 카드가 얼마 없.
아니 이걸 생성된 눈눈 때문에 반반이 돼야 돼? 어? 이걸 생성된 눈물 때문에 반반해야 돼? 아니 생성된 눈물 때문에?